십칠 페이지에 필수 이 번 문제. 자, 세타가 영 도보다는 크고 구십 도보다 작다. 이때 세타와 칠 세타를 나타내는 두 동경이 서로 일치할 때. 저번 시간에 외우라고 했지? 뭐죠? 어떤 경우 있었어? 두 동경이 서로 일치도 있었어? 또 뭐가 있었죠? 두 동경이 일직선에 있고 방향은 반대인 경우가 있었지? 그 다음에 X축의 대칭인 경우, Y축의 대칭인 경우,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인 거 다섯 가지 내가 외우셔야 된다고 얘기했을 거야, 분명히. 그죠? 한 가지만 이론을 설명할 거야. 두 동경이 일치한다고 했으니까 선생님 이렇게 이해해 된다 그랬지. 동경 여기 삼십 도라고 하자고. 다른 동경 일치인 거 똑같아. 얘는 근데 한 바퀴 돌아서 갔어. 삼백육십 도에 삼십을 더한 삼백구십 도가 되기도 하겠지. 그럼 니네 이거 빼야 삼백육십이라는 성질이 있죠? 그래서 이론은 뭐였어? 큰 각 알파에서 작은 각 동경 뺀 각이 합치면 사백이십은 안 돼. 그렇지? 하지만 빼면 삼백육십이라는 성질은 생긴다고. 그렇지? 그래서 뺀 거라고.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그냥 n배다 그랬지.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삼백육십 도라고 삼백육십 도를 적을 필요가 없다고. 얘는 삼백육십 도에 n 플러스 일인데 얘가 지금 정수인데, 그렇죠? 얘도 정수거든 그냥. 맞아 안 맞아? 따라서 그냥 얘는 삼백육십 도에 n배라고 나타낼 수가 있다고. 정수배. 맞아? 이게 이론이었지? 맞아 안 맞아? 자, 그래서 이건 각설하고 두 동경이 서로 일치하면 뭐가 기억나야 돼? 알파에서 베타를 뺀 각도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일반각이 되더라 라는 게 이론의 핵심 내용이었지. 기억나시죠? 맞아요? 그럼 뺀다 그랬는데 그럼 어디서 빼겠어? 칠 세타가 아무래도 더 크겠지, 동경은. 맞아 안 맞아? 그죠? 따라서 칠 세타에서 세타를 뺀 각이 삼백육십 도의 몇 배? n배와 같다. 이게 이론이죠. 맞아? 따라서 이거 뭐 쓰지도 않겠지. 원래는 육 세타로 바로 썼겠지. 그러면 세타는 뭐가 돼? 육으로 나눠야 되니까 육십 도 곱하기 n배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뭔 말이 이해됐어요? 이때, 이때 세타의 크기를 진짜로 구하래. 근데 세타가 이 범위라고 분명히 주어졌잖아. 그죠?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세타에다가. 그럼 식은 따라서 영 도, 그 다음에 육십 도 곱하기 n, 구십 도라는 관계가 성립을 하겠죠. 근데 니네 n은 뭐라고 그랬지? 내가 아까? 정수라고 했지? 자연수 아니야? 정수야, 일반각일 때는. 그러면 n의 값을 구해주면 돼. 그럼 육십 도로 나눠야 되겠지, 각각을. 육십으로 나누면 영 도 안 나눠지니까 육십으로 나누면 몇이야? 육분의 구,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럼 이 범위에 들어가는 n의 값은 얼마뿐이 없어? 일뿐이 없지.
정수라 했기 때문에. 맞아? 이해됐죠? 그래서 n은 일이래. n은 일. 그러면 n이 일, 일이니까 여기다 대입. 육십 곱하기 일이네. 몇 도? 세타는 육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답은 세타는 몇 도더라? 육십 도이더라. 이런 말들 다 외우셔야 한다고 얘기했어요. 지금 얘만 나왔지만. 자.